가시의 첫 방송 무대를 리얼 드라마에서 만나보자. 가시의 노래가 별로 좋지 않았다는 경훈, 가시는 망했다라는 예준. 도대체 무슨 사연이? 겁쟁이에 이은 2집 후속곡 가시의 첫 방송이 있던 날, 버즈가 KMTV를 찾았다. 앨범이 아닌 무대 위에서 공식적으로 첫 선을 뵈는 자리인 만큼 멤버들의 표정 속에 진지함이 묻어난다. 게다가 이번 후속곡 가시는 우현이가 직접 만든 곡인 까닭에 그 어느 때보다 멋진 무대를 만들고 싶었던 버즈. 수없이 연습을 이 노래를 행여나 틀릴까 실전처럼 최선을 다한다. 무사히 리허설을 마친 버즈. 하지만 가시로 첫 선을 보이는 첫 무대인 만큼 스태프들과의 사이는 필수다. 어딜 가든 인기 만점인 버즈. 공연 시간을 한참 앞둔 리허설에서도 팬들의 환호가 끊이질 않는다. 대기실로 향하는 버즈. 갑자기 예준의 탄성이 터져나오는데
양말! 오늘 양말 안 신고 왔어.
준기가 건넨 양말 때문이다. 언제나 활기찬 버즈, 준기의 신나는 포즈와 함께 공연 전까지 머물 대기실을 찾아 나선다. 대기실에서도 베이스를 놓지 않는 준기, 카메라가 다가오자 언제나처럼 천진난만한 미소를 선사한다.
불편해요. 아, 그냥 뭐 노래 같은 것도 그냥 들어보면서 카피도 하고 들어보고 그냥 심심하니까 대기실에 있으면 항상 심심하거든요. 그래서 예, 그렇죠. 모자도 바뀌었고요. 예, 뭐 팔찌 이런 거나 <laughs> 이런 거나 약간 히피 스타일이죠.
준기와 잘 어울리는 액세서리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저는 마음에 드는데 다른 친구들 어떤지 모르겠어요.
성희는 대기실에서의 시간을 책과 함께하고 있다.
아, 이거 괴물이라는 책인데요. 아, 1권은 옛날에 봤는데 2권을 계속 못 구해가지고 며칠 전에 사가지고 보고 있어요. 예, 책 보든가 그냥 뭐 음악 듣던가 둘 중에 거의 하나인 것 같아요. 겁쟁이가 이렇게 되게 스트링 위주의 그런 좀 발라드였는데 가시는 좀 어쿠스틱한 면도 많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의상을 좀 바꾸지 않았나.
가시를 만든 우현도 기타 연습 중이다.
네, 그냥 뭐 여러 가지 그냥 멜로디 쳐보면서.
옆에서 경훈이 방해작전을 펼친다. 경훈, 이제 그만! 경훈의 방에 마음이 상한 우현. 살짝 삐쳤다.
겁쟁이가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아가지고 거기에 대한 부담감이 되게 커요. 그런데 좀 생각을 해보니까 좀 편안하게 그냥 임하려고요, 그냥.
그냥 뭐 잘 안 되면 잘 안 되는 거고 잘 되면 잘 되는 거고 저희만 재밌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째 경훈의 대답이 심상치 않은데.
그 우현 형이 작곡했으니까 마음에 안 든다고 그러면 안 되죠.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이런 뒷감당을 어떻게 하냐고.
마음에 안 들지?
마음에 안 들어. 아직은 순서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도 좀 했어요.
이번에 예준까지 거두는데.
예. 왜냐면은 다시 좀 약간 가을에 이렇게 바람이 싸늘하게 불 때 그때 굉장히 어울리는 곡인데 곡 선정을 좀 잘못하지 않았나. 아무튼 망했어요.
폭탄 발언 일색이다.
노래할 때 그 멜로디 중에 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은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 아마 제가 라이브 할 때 너무 이렇게 세게 박아요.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서도 노래의 포인트를 짚어주는 경훈이다.
그때 거기서 가시를 세게 박는데 그 부분을 뭐 들어주세요.
정말이지 엉뚱왕자다. 어디서 나는지 자전거를 타는 경훈. 이 광경을 흡족히 쳐다보는 예준이 한마디 한다.
재밌어? 참 귀여운 놈이에요.
드디어 무대에 오를 시간이 임박하고 무대를 향하는 버즈.
아니요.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방송용 기타입니다. 네.
자신의 기타를 설명하는 성희.
싼 거죠?
간단 명료하다.
망가질 위험이 있어가지고 그냥 싼 거 들고 다녀요, 방송할 때.
방송용 성대입니다.
성희의 말에 질세라 경훈도 나서보는데
방송용. 진짜 성대는 꼬라서 집에 있고요. 좋은 거 들고 다녀요, 방송할 때는.
엉뚱하다. 무대에 오르기 전 다리를 드럼 삼아 스틱을 두드려보는 예준.
형이나 실컷 보세요. 저 이렇게 하는 거. 방송에 저 많이 나와요, 두 번이에요. 한 1초 간격으로.
무대에서의 비애를 털어놓는다.
싹 나온다! 빵! 사실 저는 뭐 이렇게 나오고 싶어하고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막상 이렇게 준비까지 다 하고 이렇게 해서 무대 위에 올라갔는데 좀 나와주면 더 좋긴 좋죠.
본인이 만든 노래로 팬들 앞에 서는 만큼 더욱 긴장된 우현. 그걸 알기에 다른 멤버들의 각오도 남다른데. 드디어 무대를 향하는 길, 떠날 듯한 함성이 먼저 들린다. 다른 가수들의 무대도 지켜보고
긴장돼요. 아무래도 첫 방이라 그런지 긴장돼요. 관객들 반응도 그렇고.
무대에 오를 시간이 가까워오자 다들 긴장한 표정이 역력한데? 하지만 천하의 버즈가 아닌가. 수많은 콘서트를 통해 실전에 강한 다섯 남자. 긴장했던 마음도 서서히 누그러들고 노래에 빠진 채 무대 위에서 최고의 무대를 선사한다. 무사히 공연을 마치고 내려오는 길. 괜한 엄살을 부려보는 경훈. 떨린다는 말이 끝나기 무섭게 손 흔들어주는 여유까지 보인다.
네, 오늘 공연을 하는데 확실히 첫 방이다 보니까 너무 떨렸던 것 같아요.
잘했어요. 왜 그래요? 경훈 씨가 장점이 되게 무대에서 되게 강해요. 그러니까 긴장하는 모습이, 그러니까 올라가기 전에는 막 긴장하고 그런 게 있는데 올라가서는 굉장히 잘해요. 믿음직해요. 제일 막내인데도 믿음직스러워요.
아무래도 경훈은 무대 체질인가 보다. 성희의 칭찬에 우쭐해진 경훈. 얼굴에 화색이 돈다.
예, 칭찬해주면 기분 좋죠, 당연히. 그래, 아무튼 오늘 참 가시 반응 좋은 것 같아요.
저희 팬분들께서 제 바로 앞자리에 자리하셔가지고 계속 응원해 주시는데 너무 힘을 많이 받았습니다. 뭉클했어요.
아무튼 오늘 관중들도 많이 와주시고 팬분들 많이 와주셔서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네, 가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가시의 성공적인 첫 방송을 마치고 돌아가는 버즈. 어떻게 알았는지 일대가 팬으로 넘쳐난다. 깍듯하게 인사를 하며 차에 오르는 멤버들.
얘들아 사랑해! 너무 좋아 니네!
팬들에게도 인사를 잊지 않는다.
그나마 제일 무난한 걸로 골라봤어요.
내일의 리얼 드라마. 버즈의 하루를 통째로 리얼 드라마에서 빌렸습니다.
때문에
25번째 생일을 맞은 예준의 누드 사진 대공개. 지각대장 엉뚱대장 경훈과 명랑소년 준기의 천진함, 성희의 샬랄한 미소, 우현의 카리스마까지 버즈 다섯 남자의 매력을 마구마구 느껴보세요.
7살? 6살인가 때부터.
팬들의 아쉬움 속에 2집 활동을 마무리하는 버즈의 쇼팅 아디 무대도 놓칠 순 없죠. 버즈의 떠나는 아름다운 뒷모습 리얼 드라마에서 함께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